교육경비 보조금이 지금 현재 90억이잖아. 원래 전년도 50억에서 90억, 내년도는 100억 예산을 편성되어 왔더라고요. 그렇죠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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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예, 예. 요게 이제 보면은 지난번에 농구대회 있었는데 거기서 농구대회에 참석하는 그 학생들이 학교 개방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현수막을 들고 앞에서 있더라고요. 우리가 교육경비를 지원을 이제 해주는데 학교당 보니까 많게는 뭐 적게는 몇억 뭐 몇천만 원도 있지만은 이 예산을 편성해 가지고 이 지원을 해주는 게 있는데 지금은 또 뭐 스쿨 매니저 제도가 있어가지고 크게 그렇게 그 신경을 안 쓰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부담감도 좀 덜어드리는 것 같은 그런 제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개방을 하지 않잖아요. 만약 개방이 안 되면 교육비 지원에 있어서 조금 이제 순위를 떨어뜨린다든가 이렇게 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